제 일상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전기 자동차 충전기 영업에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법적 필수 요건이 된 전기차 충전 구역 의무화 관련 아파트 입주자 대표님 또는 관리소장님, 다중이용시설, 공동주택 영상을 보시는 관계자분들께서 문의 주시면 전국 충전 설치 점유율 일 위, 한시적 최저 충전 요금의 충전기 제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공동주택, 다중이용시설 충전기는 환경부 지원 무상 설치 지원됩니다.
이번 역은 옥수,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문산, 용산, 덕소, 용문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경의중앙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옥수, 옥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경의중앙 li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닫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판기처럼 사업주님께 돈 벌어주는 수익형 충전기 설치 안내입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펜션, 풀빌라, 호텔, 모텔, 숙박업소, 카페, 식당, 캠핑장, 리조트, 휴게소, 사업장 등 수익형 충전기 렌탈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한 안내 약속드립니다. 전기차 이십사 년도 구입 지원 보조금 대상 사전 예약 혜택은 도요타 하이에이스 차체 이비온 십팔 인승 전기 승합차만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 계약하시는 분들께 사전 예약 혜택 회사 삼천오백만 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비온 전기 승합 관심 가지고 계신 원장님들, 그리고 캠핑카 리무진 차량 관심 가지고 계시면 사전 예약 추천드립니다. 전기차 충전기 그리고 평균 구입 지원 보조금 이천만 원대 전기밴, 전기 화물, 평균 최대 구입 지원 보조금 이십삼 년도 회사 할인과 보조금 지원 합산 칠천만 원인 십팔 인승 전기승합 이비온, 그리고 십사 인승 테라밴 키즈 또는 리무진 차량 테라밴 비즈 구입 지원 보조금 혜택이 큰 밴, 화물, 승합차 그리고 캠핑카 쪽 문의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